갖도록 하겠습니다. 총회 총무님이신 박용유, 박용규 목사님의 축사, 이어서 전 총회 서기이신 김한우 목사님, 그리고 총신 팔십일 회기 우리 장재덕 이사장님 팔십일 회기로 알고 있습니다. 동창 회장님 박영만 목사님 축사가 이어지겠습니다.
한 해 동안 수고하신 우리 김정설 이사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또 새롭게 취임하신 우리 장재덕 이사장님 시원시원하게 일 잘할 줄 믿습니다. 태준호 장로님 어, 다들 칭찬 많으셨으니까 그 뜻대로 잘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단순한 지식과 정보를 전달하는 기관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 총회의 정책과 대안과 비전을 제시하면서 더 새롭게 출범하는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 김성, 김정설 이사장님 고생 많았고요. 또 어, 기독신문을 아주 아름답게 이렇게 하시고 떠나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 어, 영남에서 존경받는 우리 장재덕 이사장님, 어, 아주 중요한 때 이사장 자리를 맡으셨고, 또 우리 태준호 사장님은 연임을 하게 되셨는데, 하나님께서 연임하게 하신 것은 우리 교단과 기독신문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저 뒷자리에 앉아서 축하하고 돌아가고 그저 감사할 뿐인 전도 동기 잘 만난 덕분에 이 자리까지 섰습니다. <laughs> 수십 년 우리 장 목사님과 같이 같은 지역에서 같이 목회를 하고 아마 누구보다 가까이 지냈습니다. 그러기에 아마 안다 그러면은 저도 장 목사 많이 압니다. 우리 쓰는 말 가운데에 적재적소 이 말을 쓰는데 오늘 보니까 육십 회 세움받은 분들이 적재적소에 꼭 맞는 분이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끼고 갑니다. 그렇게 이분들이기에 아마 제가 장 목사님 가까이서 봤을 때에 탁월한 식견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못 보는 넓은 안목도 가지고 있어요. 이 모든 것을 모아서 아마 육십 회 우리 기독신문 정론지가 되는 데에 아마 크게 될 것 같습니다. 미리 내다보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사 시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전국 장로회 연합회장님이신 오강춘 장로님, 전국 남전도회 연합회장님이신 배원식 장로님, 전국 주일학교 연합회장님이신 정지선 장로님, 전국 시연합회장님이신 허동 장로님, 이어서 이렇게 축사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국 장로를 대표해서 태준호 사장에게 공로패 전달을 하겠습니다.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공로패 전장연 제오십삼 다시 사십삼 호 기독신문사 사장 태준호 장로. 장로님께서 기독신문사 사장으로 연임하여 취임하게 됨을 축하드리며 그동안 재임하시면서 기독신문의 경영혁신과 발전을 위해 기도와 섬김으로 헌신으로 장로의 이상을 높이 세우셨고 기독신문의 활성화를 위해 힘쓰신 공이 크므로 축하의 마음을 담아 이 공로패를 드립니다. 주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전국장로연합회 회장 오광춘 장로.
네, 기독신문 이사장 및 사장 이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이 자리에 오면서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저는 기독신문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우리 저 배광식 총회장님의 명을 받들어서 기독신문을 해부했던 사람입니다. 감사부장으로 철저히 해부했고 그 순간 이 자리에는 보니까 살리자는 사람도 있지만 죽이자는 사람도 있고 폐간하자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배광식 총회장님의 그 기회로 기독신문이 다시 한번 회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 기독신문은 사람 한 사람 씨이오 한 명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저는 기독신문을 보면서 우리 직원들 그 생활 그 월급까지도 자기들이 전부 다 삭감했습니다. 삭감하고 살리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총회장님한테 보고할 때 살 수 있습니다 보고했고 씨이오 한 명이 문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감사패 준 우리 태준호 장로님 이 년 동안 하나님께서 예배했고 준비해 준 사장입니다. 기독신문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이 폐간을 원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 폐간 위기에서 기독신문을 살려낸 자가 태준호 장로입니다. 저는 자랑스럽게 오늘 와서 공로패 줬습니다. 우리 장로의 이상을 세운 우리 태준호 장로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 장로님
다음에 사장 하고 싶은 분들은 이런 자세 아니면 사장 나오지 마십시오. 우리 전국 장로회를, 전국 장로회가 아니라 우리 기독신문을 이렇게 활성화시키는 데는 우리 태준호 장로의 눈물과 기도와 헌신입니다. 아마 전화해보면 거의 서울가 있어요. 서울가 있기 때문에 그가 몸으로 발로 뛰어서 이런 기독신문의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이 년 동안 또 새로운 씨씨티비로 만들었기 때문에 새로운 발전을 할 것이고, 올해 저는 또 보-, 어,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재정부장을 들어갔는데 거기에 올해 또 총회장님께서 또 새로운 기독신문의 발전을 위해서 예산을 투입해 준 걸 보고, 아, 하나님께서 일하는 자에게는 기회를 주는구나. 아마 태준호 장로님 이 년 동안 기독신문 더 많은 발전을 기하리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부족한 전국 남전도회 사십사 회기 회장 배원식 장로를 이 자리에 참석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기독신문 이사장님, 사장님, 이취임 예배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임하시는 오십구 회기 이사장 김정설 목사님, 사장 태준호 장로님, 한 회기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또한 육십 회기 이사장으로 취임하시는 장재덕 목사님, 사장으로 취임하시는 태준호 장로님 축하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십구 회기의 탁월한 리더십과 경영 능력으로 쇄신과 체질 개선을 통해 기독신문을 정상화로 이끌은 바 있는 태준호 사장님의 제이 기 사역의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또 취재 현장에서 발로 뛰며 애쓰시는 기독신문 성실한 기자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 전국주일학교 제칠십 회기 회장 정성장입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고 늘 마음을 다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목사님, 장로님들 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처음에 전국주일학교를 위해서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런 말씀 아래 기도하면서 출발했습니다. 오늘 이임하시는 우리 김전 목사님 위로하면서 축하드립니다. 또 취임하시는 육십 회기 이사장 장재덕 목사님, 사장 태준호 장로님께 더 한 번 더 축하를 드립니다. 주일학교는 어떻게 할 것이냐, 기독신문 앞에 부탁을 드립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사를 많이 써주시고 그 기사로 인해서 우리 주일학교를 위해서 목사님, 장로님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칠십 회기 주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즐거워하는 교사가 되자는 제목을 주제로 잡았습니다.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우리 총회 신학 정체성을 알리고 다음에 우리의 미래가 새로워질 수 있도록 기독신문에서 광고해 주시고 많은 내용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 안 되는 주일학교가 아니라 되는 주일학교가 기독신문으로 인해서 변화될 것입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독신문사 이사장, 사장 이취임식을 축하드립니다. 저는 기독청장년 면려회 칠십오 회기 회장으로 섬기고 있는 허동장로입니다. 우리 기독신문은 우리 교단의 자경, 자정작용과 올바른 지향점을 제시하며 그 사명과 그 책임을 다해왔다고 생각됩니다. 그동안 수고하신 김, 김성설 이임 이사님께 주님의 축복 더하시기를 원하고 새로 그 직을 감당하실 장재덕 신임 이사, 이사장님과 한 번 더 헌신해 주실 우리 태준호 사장님께 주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삼위일체 하나님과 주의 말씀과 몸된 교회의 올바름에 대한 목소리를 외치는 기독신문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특별하게 오늘, 어, 소개할 분이 있습니다. 우리 기독청장년 면려회가 시월 이십육일 제칠십육 회 정기총회가 있습니다. 오늘 뒷자리에 단독 회장 후보로 출마한 전정하 장로님 오셨는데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한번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뒤에 전정하 장로님입니다.
시월 이십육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경기도 고양시의 원당교회에서 전국시 정기총회가 있습니다. 많이 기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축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원래 그 순서지에 안 들어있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축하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우리 김정설 목사님 제가 정말 존경하는 분이고요. 우리 장재덕 목사님은 대신대 입학 동기입니다. 그래서 늘 가까이 지내고 하고, 우리 태준호 장로님도 너무 모든 일들 잘 감당하고, 그래서 꼭 내가 축하해야 되겠다. 순서 없었는데 갑자기 나왔습니다. 어, 취임과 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끝까지 말씀을 안 드리려고 했는데요. 제가 백칠 회 총회 기독신문 구조조정위원회 위원장이었습니다. 제가 총회 보고할 때 폐간을 제가 어, 요청을 했, 했던 것을 회개하겠습니다. 어, 우리 김정설 이사장님과 또 우리 정말 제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태준호 장로님, 어, 너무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제가 어, 예배 시작부터 하고 싶었는데 사회자가 너무 넘치는 것 같아서 참았는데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직원들이 임금 그, 어, 삭감을 세 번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빨리 어, 이제 정상화가 다 됐지만 우리 직원들 임금도 정상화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이어서 어, 특송 시간입니다. 어, 찬양.